누구나 밝은 내일을 바라지만 모든 이가 건강한 내일을 살 수는 없습니다. 100세 시대, 편안한 노후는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여기 이곳에 그 누구보다 건강한 삶을 영위하고 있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51세요.
46이요. 47이요.
스스로를 청춘이라 부르는 그녀들. 마음뿐 아니라 몸까지 청춘처럼 유지하고 있다는데요. 평균 나이 50대의 중년 여성들이 모여 남다른 노력 끝에 늘 활기 넘치는 인생을 산다는 그녀들. 열정만큼은 20대 저리 가라 할 정도랍니다. 하지만 자신을 청춘이라 부르는 건강한 그녀들에게도 말 못할 고민이 있다는데요.
제가 감정 컨트롤을 좀 못한다던가.
화가 치밀어 오른다거나 갑자기 등이나 얼굴에 이렇게 땀이 싹 스며나오는 기분이 있어. 되게 기분 나쁜 거.
나이가 들며 여러 가지 이상 증세를 호소하는 여성들. 그래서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11가지 증상의 심각도를 평가하여 갱년기의 증상 정도를 측정하는 쿠퍼만 지수.
이미 뭐 맨 끝에 몇 개만 계산해도 이미 뭐 30점 훌쩍 넘는 것 같아요.
35점이요. <laughs> 심각합니다.
평균 50대 중년 여성들 중 대부분 갱년기 증상을 겪고 관리가 시급한 긴급 상황에 빠진 여성들도 있었는데요. 왜 이런 걸까요?
난소가 기능을 다하는 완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며 신체적, 정신적으로 급격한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를 모든 여성들이 다 겪는 일이라고 간과하게 되면 급격한 노화는 물론 전신질환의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 노년 건강을 결정짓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성 호르몬은 35세를 기점으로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각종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높은데요. 그래서 평소 규칙적인 운동뿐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유, 여기가 뭐 하는 데예요?
네, 옷 먼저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옷이요?
<laughs> 네.
아, 예. 아, 잠시만요. 예. 여긴 대체 어딜까요?
이쪽으로 와서 누우세요.
아, 예, 여기요?
네.
잠깐만. 근데 여기 뭐 하는 건데요?
등에다가 불을 붙일 거예요.
예? 불이요? 아니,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냐고요. 어느 날은 갑자기 번지점프를 뛰라고 하지를 않나? 낙하산 하나 달랑 주고 날아서 산을 내려오라고 하질 않나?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뭐 하는 건데요?
이건 화주 불방 마사지인데 중국 황실에서 사용했던 민간요법이에요.
그럼 저 그럼 원장님만 믿고 예, 엎드려 보겠습니다. 이게 일자로 엎드리면 되나요?
네. 네네네.
으쌰.
네.
아차.
네.
에라 모르겠다. 일단 누우라고 해서 눕긴 누웠는데 등에 불을 붙인다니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여러분 이제 하다 하다 제 등에 불까지 붙입니다. 사실 지금 제가 받는 화주경락은 불을 활용해 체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유지시켜 몸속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된다는데요.
불타오르네.
후끈후끈 스트레스가 활활 타는 것 같았습니다. 신체적, 정신적 질환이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갱년기 시기엔 체내 독소를 빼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느낌 어떠셨어요?
아이고, 아우 그냥 저 코 안 골았나요?
<laughs> 네, 골았어요.
아, 그죠? 아우, 따뜻하면서 몸 안에 있는 긴장이나 뭐 나쁜 거를 다 빼주는 그런 따뜻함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진짜. 야, 못 일어나겠는데? 아. 저도 사실 50대 중반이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했어요. <laughs>